안녕하세요. 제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상록수역 역세권 단독세대 현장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1개 구조고요. 위쪽 복층으로는 넓은 다락방과 왕테라스 구비된 집입니다. 거실과 분리된 넓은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구조이고 아일랜드 식탁 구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수납칸도 마련해 두었어요. 여기다가 뭐 다용도로 수납 많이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넓은 주방 구조를 자랑하고요. 위아래 수납 공간 넉넉하고 주방창이 길게 있어 환기시키기 좋은 구조입니다. 많이들 선호하시는 주방 옆 베란다고요. 3m가 넘는 긴 구조고 폭도 1.7m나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세탁기, 건조기 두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도 마련해 두어서 수납도 넉넉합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가로 3.4m, 세로 3m. 작은 방인데도 큰 크기죠. 가구 배치 수월하고요. 기존 복층 3룸들과 다르게 단독 세대이기 때문에 집이 넓어 방들도 큼지막하답니다. 거실 나가는 방향에 위치한 안방입니다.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 달아두었고요. 안쪽으로 서브 욕실 구비된 방입니다. 안방 서브 욕실 크기도 웬만한 메인 욕실 크기만 하네요. 안방을 나오시면 넓은 거실이 보이시는데요. 긴 통창문 설치되어 있고요. 길이는 이제 5.8m, 폭은 3.7m. 넓은 거실입니다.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포룸 찾는 분들도 3룸 복층은 어떠신가 한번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거울 뒤로 수납 공간 있고 환기창 나 있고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 계단 밑에는 수납장이나 선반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긴 구조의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거의 4m 가까이 되고요. 넓은 크기를 자랑하는 마지막 방이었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넓은 구조의 복층입니다. 복층 면적까지 합치면 실평수 50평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넓은 구조를 자랑하는 도심 속 2층 집입니다. 널찍한 복층 구조를 자랑하는 도심 속 2층 집입니다. 인덕션 구비된 싱크대에 설치해 두었고요. 바깥쪽으로는 왕테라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은 구조의 테라스고요. 홈캠핑 하셔도 좋고요. 바베큐 하셔도 좋고 공기 좋은 테라스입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